<clears throat> 자, 봅시다. 유제 12번. 유제 8-12 사인 5분의 파이를 A라고 한대요. 그때 사인 5분의 4파이 코사인 10분의 7파이 우후 얘를 각각 A로 나타내봐라. 이제 이런 거네. 봐봐. 현우야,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얘랑 얘는 합이 이뻐, 차가 이뻐?
합이 2분.
합이 이쁘죠. 합이. 어여오세요. 그럼 내가 요 녀석을 그냥 통째로 세타라고 하면 요 녀석은 합이 파이 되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 그치? 그럼 파이가 뭐야? 180도잖아. 그치? 우리 180도를 기준으로 <clears throat> 각변환하는 녀석들은 함수는 안 바뀐다 그랬고, 그치? 오케이? 세타를 예각이라고 생각하면 180도에서 거꾸로 오니까 2사분면각이네. 그치? 2사분면에서 사인은 플러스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A 그대로 사인 세타를 A라고 한다니까 얘도 A. 그치? 그럼 요 녀석은, 자, 얘는 5분의 파이랑 10분의 7파이는 합이 이쁠까 차가 이쁠까? 합하면 5분의 9파이 아니야? 차가 이쁘지 않아?
2분의 파이 플러스 5분의 파이.
빼면은
그 차가 좀 이쁜데, 그치?
아,
왜? 얘가 10분의 2파이니까 두 개 빼면 2분의 파이잖아.
2분의 파이.
그치? 그러니까 요 녀석이 코사인 차가 2분의 파이라는 거는 2분의 맞죠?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그치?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은 2분의 파이니까 90도를 기준으로 변환하는 함수니까 함수가 바뀌어. 코사인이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고. 그 다음 90도에서 좀 더 갔으니까 2사분면각인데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예요.
마이너스.
그쵸? 우리 문제는 둘이를 빼는 거니까 얘에서 얘를 빼서 답이 2A입니다. 이제 요렇게 나와요. 그쵸? 합이 이쁜지 차가 이쁜지 이제 이런 것들을 관찰해서 문제를 풀었었습니다. 자, 8- 고등학교 어디 됐어?
월계고 됐어요.
월계고. 이거 좀 써놔야 돼서 월계. 좋아. <clears throat> 또 어딨니? 8-13번. 연습 문제.
8-13번 보면 n이 양의 정수라는 말이 자연수라는 얘기죠. 그쵸? 사인. 봐봐, 우리 요런 각이 써져 있는데 5n 파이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승 곱하기 6분의 파이. 뭐 이런 걸 물어보네요. 자, 원 하나 그려볼까? 디딕. <clears throat> 자, n에다 1 집어넣어봐. 1, 1, 1. N이 1일 때. 불러봐, 불러봐, 빨리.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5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치? 자, 5파이라는 건, 봐봐, 여기서부터. 파이, 2파이, 3파이, 4파이, 5파이만큼 갔다 거꾸로 6분의 파이만큼 온 거야, 그치? 요 거꾸로 요렇게 6분의 파이만큼 온 상태, 그치? 요 점의 y좌표를 사인 값이라는 건 어쨌든 요 점의 y좌표니까 그건 좀 이따 보고, n이 2일 땐 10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러면은 파이, 2파이, 아니, 3파이, 아니, 파이, 2파이, 3파이, 4파이, 5파이, 6파이, 그러니까 짝수 파이는 다 여기지, 그치? 여기서 거꾸로 양의 방향으로 6분의 파이만큼 요렇게 양의 방향으로 요렇게 이동한 겁니다. 이쪽으로 6분의 파이. 그치? n이 3일 땐 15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지, 그치? 홀수 파이는 다시 여기까지 왔다. 거꾸로 6분의 파이만큼 가니까 얘랑 동경이 똑같지. 4일 땐 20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이렇게 되니까 짝수 파이니까 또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똑같지, 그치? 근데 요 두 점의 y좌표 어때? 똑같겠지, 그치? 두 점의 y좌표 똑같아. 왜 사인 값은 y좌표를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럼 항상 y좌표가 얼마야, 여기가? 60도. 아, 30도 얼마야, y좌표. 사인 30도 얼마야? 사인 30도 2분의 1, 그치? 그러니까 언제나 그냥 답은 2분의 1입니다. 항상, 항상 동경이 두 가지를 나타내는데 그 두 지점 다 y좌표는 똑같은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오키도키, 오키도키, 오키도키. 다음 8-15번. 아니, 좀 귀찮은데. 이거 되게 귀찮은데, 그치? 연습 문제 8-15번. 자, 대신에 뭘 할 줄 알아야 하냐면 요 길이를 A라고 하고요. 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은 요 밑변 길이 어떻게 돼? A 코사인 세타. 높이는 현우 이거 알아 몰라?
A 사인 세타.
알아? 알아? 진짜 알아? 자, 볼게요. 자, 우리 문제는 여기 원점이 있어. 여기 원점이 있대. 원점에서 길이가 1만큼 오른쪽 위로 올라갔대. 그래서 여기가 P1. 여기를 알파라고 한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수직이 되게 슉슉 길이가 2가 되게끔, 길이가 1의 이 녀석의 2배가 되게끔 왼쪽으로 올라갔대. 여기가 P2. 이렇게 됐대. 그치? 여기서 또 수직이 되게 길이가 3만큼 오른쪽으로 올라갔대. P3. 이런 식으로 두 번 더 올라가서 P5라는 지점이 있는데 P5라는 지점에서 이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하세요가 문제입니다. 우리 봐봐. 어떤 점에 어떤 A라는 점의 좌표가 알파, 베타이고요. 원점을 0, 0이라고 하니까 이때 OA의 길이는 루트 x좌표 길이 빼서 제곱, y좌표 길이 빼서 제곱, 그냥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그치? 사실상 그러니까 P5라는 지점에 좌표만 알면 내가 그냥 제곱 제곱 시켜서 더해서 루트 씌울 거야. 그치? 그치? 자, 볼게요. 이거 알파니까 요 길이 얼마야?
코사인
요 길이는 사인 알파, 즉 P1의 좌표가 이 길이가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니까 코사인 알파, 컴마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치?
사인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X축하고 평행하게 선 긋고 여기서도 Y축하고 평행하게 선을 그었어요. 근데 여기가 알파니까 여기가 알파지, 그치? 그럼 둘이 더하면 90도고 둘이 더하면 90도니까 여기가 알파입니다, 그치? 그쵸? 여기가 알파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길이가, 세로 길이가 2 코사인 알파, 이 밑변 길이가 2 사인 알파가 되겠지, 그치? 자, 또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그어주면 요 길이는 3일 테고요. 요 길이가 알파니까, 그치? 요각의 크기 알파니까 밑변 길이가 다시 3 코사인 알파, 3 사인 알파 이렇게 될 거야. 자, 볼게요. 봐봐. X좌표를 관찰을 할 건데 처음 원점에서 X좌표는 오른쪽 왼쪽의 이동만 관찰하면 되잖아, 그치? 오른쪽으로 코사인 알파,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2 사인 알파, 그 다음 X좌표 여기서 오른쪽으로 3 코사인 알파, 여기서 왼쪽으로 4 사인 알파, 그래서 오른쪽으로 5 코사인 알파. 즉 X좌표는 P5의 X좌표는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2 사인 알파 플러스 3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4 사인 알파 플러스 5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쁘게 정리를 하면 9 코사인 알파 빼기 6 사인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Y좌표는 계속 위로만 올라가죠, 그쵸? 위로 사인 알파만큼 올라갔다. 또 위로 2 코사인, 위로 또 3 사인이니까 요 녀석의 Y좌표는 사인 알파 플러스 2 코사인 알파 플러스 3 사인 알파 플러스 규칙적 있게 4 코사인 알파 플러스 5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 녀석이 9 사인 알파 플러스 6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됩니다. 우리 문제는 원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루트 씌워야겠지. 그치? 루트 좀 이따 씌울게. 알았지? 루트 좀 이따 씌우면 요거 제곱시키고 요거를 제곱시킬 건데 요놈 제곱과 요놈 제곱은 81 코사인 제곱 81 사인 제곱이니까 81 묶어내면 81. 그치? 더하기 요놈 제곱 36, 요놈 제곱도 36이어서 또 36. 그치? 그 다음 마이너스 2 둘이 곱해서 2배 플러스 2 둘이 곱해서 2배 없어지지. 그치? 요 녀석만 남아. 그래서 답은 루트 117, 즉 3루트 13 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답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또 물어볼 거 있는 사람 있나? 늦게 온 친구, 늦게 온 친구 또 물어볼 거 있는 사람 있나? 늦게 온 친구. 아, 시원한 물을 먹고 싶은데 시원한 물이 없다. 됐나 됐나? 됐나 됐나? 빠밤.